네, SBS 김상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외교 얘기를 요새 부쩍 자주 해주셨기 때문에 이제 한미 관계와 북핵 얘기를 좀 여쭙고 싶은데요.
네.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얼마 전에 뭐 북한을 nuclear power라고 지칭을 했고 이게 NPT상의 핵무기 보유국과는 다른 개념이니까 뭐 너무 과도한 의미를 부여할 게 아니란 입장도 있지만 이제 미국은 비핵화가 아니라 뭐 핵 동결, 군축과 같은 협상에 나서려는 게 아니냐라는 견해도 있기는 합니다. 대표님께서 현 상황을 좀 어떻게 평가를 하고 계시는지 궁금하고 설령 북미 대화가 재개된다 해도 남북 관계가 악화한 상황에서 현실적으로 우리가 개입할 여지가 얼마나 있다고 보시는지 대표님의 생각을 여쭙고 싶습니다.
한반도 핵 문제, 북핵 문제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합의된 원칙이 있죠. 한반도는 전역을 비핵화한다. 국제사회의 합의이기도 하고 또 남북 간에도 방향은 대체적으로 합의된 부분인데 이제 현실적으로 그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미국의 신정부가 북핵 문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취할지는 저희가 함부로 추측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이런 가능성, 저런 가능성 모두를 염두에 두고 그에 상응하는 다양한 대응 방향, 대응 논리를 개발할 수밖에 없죠. 북한의 핵무기를 공식적으로 인정할 것이냐, 핵보유국으로 인정할 것이냐도 아직 미국 정부의 입장이 정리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떤 발언의 표현 하나와 미국 정부의 공식 정책, 이게 지금은 약간 혼선이 있는 상태라고 보여집니다. 우리는 어떤 경우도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되겠죠. 북미 대화가 재개될 경우 이제 우리 대한민국의 패싱 가능성, 이 가능성이 매우 높고 사실 우려가 큽니다. 그러나 사람이 하는 일에는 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북한 역시도 남북 관계가 너무 극도로 경색되고 강대강 군사 대결 중심 구도로 가다 보니까 이제는 다시는 만나지 않을 적대국으로 선언까지 했습니다만 정치는 생물 아니겠습니까? 또 북한을 설득하고 또 대화하고 모두에게 이익이 되는 그리고 세계 평화에 도움이 되는 길을 함께 찾아가야 되겠죠. 우리가 강력한 국방력, 군사력을 기반으로 대북 억지력을 강화해 나가는 기본으로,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또 안 되기 때문에 또 한편으로는 대화하고 소통하고 서로 모두에게 도움되는 길을 찾아봐야 되지 않겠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아니.